가보자고. 가보자고. 애기 일단 여기까지 자르고 일단 먹어. 진짜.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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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성아 준 스테이크 예. 고마워 잘, 잘 먹을게. 음. 음. 이거 되게 어렵네. <laughs> 음. 음. 완전 맛있어. 맛있다. 다른 팀이 하나도 안 부럽네. 응. 음. 음. 아까 자르는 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응. 우와 근데 언니 진짜 잘 알지? 자른다 한 번에 잘랐어요 한 번에 딱이 됐지 우와. 우리 언니가 잘라준 고기 응. 난 이거랑 같이 돼서 정말 행복해 저도요 응. 저기 옆에도 커플이 있나 봐요 어, 저기 먹여주기도 해요 어. <laughs> <laughs> 저기 <저긴> 연예인인가 봐요 <laughs> <laughs> 완전 아니 될것 같아. 응. 너무 추억 될것같으데나 응. 지금 너랑 브런치 카페 온 느낌이야. 그렇죠. 여기 응. 경치도 좋고 생존 캠핑 생각보다 괜찮은데.